직곡의 유가인물전. 오늘은 매월당 김시습 선생입니다. 선생의 본관은 강릉, 자는 열경, 호는 매월당, 최세용, 법호는 설잠이다. 그의 선대는 태종무열왕의 후손은 김주원이다. 증조부 김윤주는 안주목사, 할아버지 김경가는 오위부장, 아버지 김일성은 음보로 충순위를 지냈으며 그의 어머니는 울진선사 장씨이다. 그의 집안은 그가 어렸을 때부터 문학적 재능을 드날린 것에 비해 대를 이은 무반의 집안이었다. 김시습은 서울 성균관 부근 한성부에서 태어났다. 어린 시절 잠시 강원도 강릉에서 유년기를 보냈다가 다시 한성으로 돌아와서 성장하였다. 어릴 적부터 매우 명민하여 태어난 지 8개월에 글뜻을 알았다고 한다. 1437년 세종 19년 3살 때부터 외조부로부터 글자를 배우기 시작하여 한시를 지을 줄 아는 천재였다. 소문을 듣고 당시 정승인 허조가 찾아와 내가 늙었으니 늙을 노를 넣어 지어보라 청하자 늙은 나무에 꽃피니 마음은 늙지 않았네라고 지어 허조를 놀라게 하였다고도 한다. 또한 유모가 보리를 맷돌에 가는 것을 보고 비는 아니 오는데 천둥소리 어디서 나는가 누른 구름 조각조각 사방으로 흩어지네라는 시를 읊었다 하며 정속, 유학자설, 소학을 배운 후 5세 때 그가 신동이라는 소문이 당시의 국왕인 세종에게까지 알려졌다. 세종은 승지를 시켜 어린 김시습에게 여러 가지 시를 지어보게 하였는데 김시습은 세종의 요구에 맞춰 시를 척척 지어내어 임금의 감탄을 자아내게 하였다. 김시습을 영특하고 귀엽게 여긴 세종은 비단 50피를 하사하고 훗날 성장하여 학문을 이루면 큰 인재로 쓰겠다고 약속까지 하였다. 김시습이 이날 세종에게 받은 비단을 직접 묶어 허리에 차고 궁궐을 나갔다는 일화는 지금까지도 유명하다. 사람들은 5세의 나이로 임금의 부름을 받은 데다 전혀 당황하지 않고 자신의 실력을 유감없이 발휘한 김시습을 이후 김오세라고 불렀다. 50세 무렵 김시습은 어렸을 때 궁궐에 갔던 기억을 되살려 다음과 같은 시를 지었다. 아주 어릴 때 황금 궁궐에 나갔더니 세종께서 비단 도포를 내리셨다. 승지는 날 무릎에 앉히시고 환관은 붓을 휘두르라고 권하였지. 참 영물이라고 다투어 말하고 봉황이 났다고 다투어 보았건만 어찌 알았으랴 집안일이 결단이 나서 쑥대머리처럼 영락할 줄이야. 5세인 1439년에는 이웃집에 살고 있던 예문관 수찬 이계전으로부터 중용과 대학을 배웠고 이후 13세인 1447년 이웃집의 성균관 대사성 김반에게서 맹자시경 서경을 배웠고 겸사성 윤상에게서 주역 얘기를 배웠고 여러 역사책과 제자백가서는 스스로 읽어서 공부했다. 1449년에는 어머니 장씨를 여의자 15세의 나이로 외가의 농장 곁에 있는 어머니의 무덤 옆에서 염학을 짓고 3년상을 치렀다. 그러나 3년상이 끝나기도 전에 그를 어머니처럼 돌보아주던 외숙모가 별세하였고 당시 아버지는 계모를 맞아들였으나 병을 앓고 있는 상황이었다. 이 무렵 그는 훈련원 도정 남효래의 딸과 혼인하였으나 원만한 가정이 되지 못하였다. 어머니의 죽음은 인간의 무상함을 깨닫게 되었고 18세에 송광사에서 선정에 드는 불교 수행에 입문하였다. 그 후 삼각산 중흥사로 들어가 공부를 계속하였다. 21세인 1455년 세조 1년 삼각산 중흥사에서 공부하다 수양대군의 왕위 찬탈, 즉 계유정난의 소식을 듣고 통분하여 책을 태워버렸다. 철원에 은거하였으며 자규사를 지어 수양대군의 왕위 찬탈을 규탄하고 단종의 죽음을 애도하였다. 김시습은 이후 스스로 머리를 깎고 승려가 되어 산사를 떠나 전국 각지를 유랑하였다. 사육신 성삼문, 박백년, 하위지, 이계 유성원, 유응부는 단종 복위를 꾀하다가 발각되어 죽음으로 절개를 지켰지만 이들 생육신은 살아있으면서 귀머거리나 소경인 체하며 벼슬길을 권하는 세조의 부름을 거역하면서 단종에 대한 절개를 지켰다. 1456년 성삼문이 극형에 처해졌을 때 한밤중에 시체를 수습해 몰래 서울 아차고개 남쪽에 묻고 장사 지냈다고 한다. 사육신이 처형되던 날 밤 온장한 사람들이 세조의 전제에 벌벌 떨고 있을 때에 거리에서 거열형에 처해진 사육신의 시신을 발랑에 주섬주섬 담아다가 노량진 가에 임시 매장한 사람이 바로 김시습이었다고 전한다. 이때 만들어진 묘에 기초하여 숙종 때 사육신이 다시 복권되면서 사육신의 묘가 크게 조성되었고 이것이 바로 오늘날 노량진에 있는 사육신 묘이다. 그리고 이후 그는 관서지방을 유람하며 역사의 고적을 찾고 산천을 보면서 많은 시를 지었다. 그가 쓴 발문에서 방랑을 시작한 동기를 나는 어려서부터 성격이 질탕하여 명리를 즐겨하지 않고 생업을 돌보지 아니하여 다만 청빈하게 뜻을 지키는 것이 포부였다. 본디 산수를 찾아 방랑하고자 하여 좋은 경치를 만나면 이를 시로 읊조리며 즐기면서 친구들에게 자랑하곤 하였지만 문장으로 관직에 오르기를 생각해보지는 않았다. 하루는 홀연히 감개한 일, 즉 세조의 왕위 찬탈을 만나 남아가 이 세상에 태어나서 도를 행할 수 있는데도 출사하지 않음은 부끄러운 일이며 도를 행할 수 없는 경우에는 홀로 그 몸이라도 지키는 것이 옳다고 생각하였다. 라고 적었다. 26세 때인 1460년에는 관동지방을 유람하여 지은 시를 모아 탁류 관동록을 엮었고 29세인 1463년 세조 9년 때에는 호남지방을 유람하여 탁류 호남록을 엮었다. 선비된 자로서 세조의 녹을 먹지 않겠다고 결심했지만 승려로서는 잠시 세조의 일을 도운 적이 있다. 그해 가을 서울에 책을 구하러 갔다가 효령대군의 권유로 세조의 불경원의 사업에 참가하여 교정하는 일을 맡아 열흘간 내불당에 거처한 일이 있었다. 1465년 원각사 낙성식에 불려졌으나 짐짓 뒷간에 빠져 벗어날 수 있었다.
그러나 평소에 경멸하던 정창손이 영의정이고 김수온이 공조판서로 봉직하고 있는 현실에 불만을 품고 31세인 1465년 봄에 경주로 내려가 경주의 남산인 금오산에 금오산시를 짓고 칩거하였다. 이때 매월당이란 호를 사용하였다. 이곳에서 31세 때부터 37세까지 우리나라 최초의 한문소설로 불리는 금오신화를 비롯한 시편들을 지어 유구모록에 남겼다. 그동안 세조와 예종이 죽고 성종이 왕위에 오르자 1471년 37세에 서울로 올라와 이듬해 성동 폭천정사, 수락산 수락정사 등지에서 10여 년을 생활하였으나 자세한 것은 알려지지 않고 있다. 1481년 47세에 돌연 머리를 기르고 고기를 먹으며 안씨를 아내로 맞아들여 환속하여 대를 이으려 하였으나 아내가 일찍 죽고 이듬해 폐비윤씨 사건이 일어나자 다시 관동지방 등지로 방랑의 길에 나섰다. 당시 양양부사였던 유자한과 교분이 깊어 서신왕래가 많았으며 한 곳에 오래 머물지 않고 강릉, 양양, 설악 등지를 두루 여행하였다. 10대에는 학업에 전념하였고 20대에 산천과 벗하며 천하를 돌아다녔으며 30대에는 고독한 영혼을 이끌고 정사수도로 인생의 터전을 닦았고 40대에는 더럽고 가증스러운 현실을 냉철히 비판하고 행동으로 항거하다가 50대에 이르러서는 초연히 낡은 허울을 벗어버리고 정처 없이 떠돌아다니다가 마지막으로 찾아든 곳이 충남 부여 홍산의 무량사였다. 이곳에서 1493년 성종 24년 59세의 나이로 병사하였다. 유언으로는 화장하지 말고 묻어달라고 당부하였다 한다. 몇 년 후 절에서 다시 파보니 시신이 살아있는 것과 같아 사람들은 부처라 여겨 화장 후 나온 사리를 봉안했다. 사리는 부여군 무량사 부도에 봉안되어 있었는데 일제강점기 때 비바람으로 부도가 훼손되자 부여박물관에서 보관하고 있었다. 이후 불교계에서 사리를 원래 있던 곳으로 되돌려야 한다고 주장하였고 이를 받아들여서 2017년 9월 무량사로 되돌아갔다. 그는 생시에 이미 자기의 초상화를 손수 그리고 스스로 창까지 붙여 절에 남겨두었다고 한다. 작은 키에 뚱뚱한 편이었고 성격이 괴팍하고 날카로워 세상 사람들로부터 광인처럼 여겨지기도 하였으나 배운 바를 실천으로 옮긴 지성인이었다. 이인은 백세의 스승이라고 칭찬하기도 하였다. 후세 사람들은 김시습을 비롯한 이맹전, 조여, 원호 성담수, 남효온의 절개를 칭송하여 생육신이라 부른다. 김시습은 지금까지 금오신화의 작자로 널리 알려져 왔다. 그러나 그의 저작은 자못 다채롭다고 할 만큼 조선 전기의 사상계에서 찾아보기 어려운 유불관계의 논문들을 남기고 있으며 그뿐 아니라 15권이 넘는 분량의 한시들도 그의 전반적인 사유세계를 이해하는 데 중요한 몫으로 주목을 요한다.
그의 근본 사상은 유교에 두고 아울러 불교적 사색을 병행하였으니 한편으로 선가의 교리를 좋아하여 체득해보고자 노력하면서 선가의 교리를 유가의 사상으로 해석하기도 하였다. 그러므로 그는 후대에 성리학의 대가로 알려진 이황으로부터 세근행계, 즉 하나의 이인이라는 비판을 받았다. 그때에는 불교 자체를 엄격히 이단시하였으므로 김시습과 같은 자유분방한 학문 추구는 기대하기 어려웠다. 그의 사상에 대한 정밀한 검토와 분석이 아직 우리 학계에서는 만족할 만큼 이루어져 있지 않은 상태이다. 이 점은 그의 생애가 여러 차례의 변전을 보여주었고 따라서 그의 사상체계 또한 상황성을 띠고 있기에 일관한 연구 성과를 기대하기 어렵기 때문이다. 그는 신귀설, 태극설, 천형 등을 통하여 불교와 도교의 신비론을 부정하면서 적극적인 현실론을 펴고 있다. 이는 유교의 속성인 현실을 중심으로 인간사의 문제를 해결하려는 면과 맥이 닿고 있다. 잡저의 대부분은 불교에 관계된 논문들인데 그는 부처의 자비정신을 통해 한 나라의 군주가 그 백성을 사랑하여 폐려, 즉 도리의 어그러짐과 시역, 즉 부모나 임금을 죽이는 대역행위의 부도덕한 정치를 제거하도록 하는 데 적용하고자 하였다. 이같이 백성을 사랑하는 애민정신은 그의 애민애에 가장 잘 반영되어 있다. 혹자들은 그의 성리사상이 유기론에 가까운 것으로 말하고 있으며 불교의 천태종에 대해 선적인 요소를 강조하였다고 한다. 특히 귀신론은 귀신을 초자연적 존재로 파악하지 않고 자연철학적으로 인식하여 만수지 일본, 일본지만수라 하여 기의 의합집산에 따른 변화물로 보았다. 그의 문학세계를 알게 해주는 현존 자료로는 그의 시문집인 매월당집과 전기집 금오신화가 있다. 문학인으로서는 남효온, 송익필과 더불어 산림삼걸로 불린다. 이는 조선 중기에 활동한 문인 남용익이 호곡시화를 편찬하며 명명한 것이다. 많은 저술을 하기도 했는데 조선 최초의 한문소설이라 일컬어지는 금오신화의 저자이다. 금오는 경주 남산의 봉우리 금오봉을 말하는데 금오신화를 이 산에 있던 용장사에서 스님으로 7년 동안 머무를 때 썼기 때문이다. 금오신화는 현재까지 알려져 있는 것으로는 만복사저포기 등 5편이 전부이며 이것들은 김시습의 사상을 검증하는 호재로 제공되어 왔다. 그러나 남연부주지를 제외한 그 밖의 것들은 모두 감미로운 시적 분위기로 엮어진 괴기담이다. 이 전기의 틀을 빌려 그에게 있어서 가장 결핍되어 있던 사랑을 노래함으로써 우리나라 역대 시인 가운데에서 가장 많은 염정시를 남긴 시인이 되었다. 그의 역사사상은 과거의 역사를 현재의 문제를 풀어가는 소재로 인식하였으며 역사의 근본적인 문제를 다룬 한국 최초의 역사철학자라고 할 수 있다. 고금제왕국가 흥망론이란 논문에서 역사적 위기도 인간의 노력으로 막을 수 있다고 파악하고 항상 인간의 마음 씀씀이를 중시하였다. 그가 마음을 바르게 하여야 한다고 한 점은 단순히 성리학적 견해만이 아니라 불교의 근본이론이기도 하다.
또한 위치필법 3대론에서는 3대의 군주들이 백성들의 생활에 공헌을 하였기 때문으로 해석하였으며 인간의 고대 문화의 발전에 대한 새로운 해석을 내렸다. 그는 우리나라의 역사도 단군조선으로부터 당대까지의 역사를 문화사, 사상적으로 파악하여 발전적 역사관을 보였으며 금오신화 중의 취유부벽정기는 역사소설이라 할 수 있다. 그는 끝까지 절개를 지켰고 유불정신을 아울러 포섭한 사상과 탁월한 문장으로 일세를 풍미하였다. 1782년 정조 6년 이조판서의 취증, 영월의 육신사에 배양되었다. 저서로는 매월당집, 금오신화, 탁류관서록, 탁류관동록, 탁류관호록 등이 있다. 이상 직곡의 유가인물전, 매월당 김시습 선생이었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